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레이 달리오의 사계절 포트폴리오, all weather 포트폴리오는 다들 아시죠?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겁니다. 주식, 채권, 금, 원자재의 네 가지 자산을 적절하게 배분해서 이제 변동성은 줄이면서도 괜찮은 수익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일반인들을 위한 포트폴리오죠. 레이 달리오가 제시를 했습니다. 이제 서로 상관관계가 없거나 아니면은 반대인 자산들을 배치해서 큰 폭락 없이 꾸준한 수익을 올리겠다는 거죠. 하지만 지금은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좀 그만두거나 아니면은 대폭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해 보겠습니다. 네, 먼저 팔십이 주차 계좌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일단 국내 주식 먼저 보겠습니다. 국내 주식 지금까지 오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오천이백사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. 일단 지난주보다 좀 또 제법 올랐죠. 이번 주에는, 어, 뭐 전체적으로 조금씩 오르기는 했는데 씨제이 사우나 씨제이 우선주가 좀 제법 많이 올라졌고요. 또 씨제이 사우랑 우선주 이제 배당금도 들어왔습니다. 예, 이번 주 뭐 한국 시장은 삼 일밖에 안 열렸는데, 어, 수목금 이제 미국 주식 시장이 좀 다이나믹했죠. 수요일은 좀 대폭 올랐다가 뭐 목요일은 조금 내리고 금요일은 좀 많이 내렸는데 뭐 다음 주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예, 해외 주식, 해외 주식은 지금까지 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오백사십오만 원 정도 되고요. 네, 지난주보다는 조금 내려갔네요. 예, 자산 배분 계좌, 자산 배분 계좌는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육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. 이것도 지난주보다 역시 내려갔습니다. 주식도 뭐 약간 내린 것 같고 채권도 뭐 거의 약간 내린 것 같습니다. 예, 엑셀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이제 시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한국 주식, 해외 주식, 자산 배분 계좌 합계인데요. 예, 현재 팔십이 주차까지 왔습니다. 팔십이 주차 현재 한국 주식은 총 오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오천이백사십육만 육천오백구십삼 원, 해외 주식은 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오백사십오만 천삼백삼십일 원, 자산 배분 계좌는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육십육만 칠천이백삼십사 원, 합계는 총 육천만, 육천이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육천육백오십팔만 오천백오십팔 원입니다. 네, 지난주보다 한 백오십만 원 가까이 상승을 했네요. 어, 그래프를 보시면은 예, 계좌 잔고가 쭉쭉 좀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원금은 계속 지금 투자를 좀 중지해 놓은 상태입니다. 예, 레이 달리오가 제시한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인데요. 주식이 삼십 퍼센트, 중기채 십오 퍼센트, 장기채 사십 퍼센트, 원자재 칠 점 오, 금 칠 점 오 퍼센트씩입니다.
예, 이렇게 자산을 구성하면은 이제 주식이 내릴 때 뭐 장기채가 오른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게 다 내릴 때 뭐 원자재가 오른다거나 금이 오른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자산 간의 이제 상관관계가 뭐 없거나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뭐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알려진 포트폴리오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채권이죠. 채권 수익률이 지금까지는 아주 좋았죠. 작년에 특히 채권 수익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. 뭐 한 이십 퍼센트 됐을 것 같은데요. 장기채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이제 채권이 더 이상 오를 데가 없다는 게 문제죠. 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자산의 특징은 일단 모든 자산이 일단은 우상향한다는 것을 전제로 한 포트폴리오입니다. 사실 우상향하지 않는 자산을 여기에 편입할 필요는 없겠죠. 아무리 안정성을 위해서라도 말이죠. 그런데 이제 채권이 더 이상 올라가기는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채권 비중을 좀 많이 줄이던지 뭐 거의 없애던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장기채 중에서도 가장 긴 삼십 년 국채, 어, 수익률인데요. 지금 일 점 이칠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. 이게 뭐 칠십 년, 팔십 년대에는 거의 한 십사 퍼센트가 넘었었는데 역사적으로 계속 내려오면서 이제 일 점 이팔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요. 이게 뭐 레이 달리오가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제시할 때만 해도 한, 한 삼 퍼센트는 이상 됐었거든요. 그런데 이 장기채가 가장 긴 장기 삼십 년물이 일 점 이팔 퍼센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여기서 뭐 더 금리가 내려봤자 한계가 있고, 뭐 특히나 뭐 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뭐 영 점 육오 퍼센트 그 정도밖에 안 되죠. 그래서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습니다. 십 년물 같은 경우에는 예, 십 년 동안 최대로 올라봐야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거기 때문에 뭐 별로 소유해야 될, 어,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예, 채권 금리가 뭐 한 육 퍼센트, 오 퍼센트 될 때는 그래도 일 년에 그 정도의 수익률을 가져가면서도 이제 주식이 내릴 때는 그게 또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. 뭐 충분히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채권 보유하는 거는 사실 별로 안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 레이 달리오도 그렇게 말을 했고요. 기사를 보시면은 예, 돈 찍어내는 지금 채권 보유는 미친 짓이라고 레이 달리오가 직접 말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채권을 보유하는 게 이제 꽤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는 시기가 지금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뭐 아무래도 이제 돈을 계속 찍어내고 이제 금리가 거의 제로에 가까이 왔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금리를 기대하고 이제 사람들이 계속 채권을 사는 일은 아마 지속되기는 힘들겠죠. 마이너스 금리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니까요. 그러면 채권 대신에 어떤 자산의 비중을 좀 늘리는 게 좋을까요? 일단은 가장 유력한 후보가 이제 금이 좀 좋을 수가 있겠죠. 금은 일단 인플레이션 방어도 충분히 되고요. 이제 경기가 안 좋거나 이제 주식이 좀 내려갈 때, 어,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되면서 금이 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주식과 이제 반대의 역할도 하면서 또 이제 주식과 같이 인플레이션을 탈 수 있는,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는 자산으로 이제 금을 좀 가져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기는 합니다. 예, 그런데 사실 저는 뭐 금에 대해서 그렇게 좀 좋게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.
금이 이제 가치가 있는 이유는 옛날부터 이제 가치가 있다고 여겨져 왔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건데, 뭐 실질적인 금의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는 뭐 일단 귀금속으로 쳤을 때 금 장신구를 요즘에 누가 하고 다닙니까? 잘 안 하고 다니죠. 금 장신구는 뭐 약간 힙합 하는 사람들이 뭐 flex를 과시하기 위한 뭐 그런 정도지, 일반 사람들이 막 금목걸이, 뭐 금반지 이런 거 잘 안 하고 다니잖아요. 보통 뭐 그냥 명품 같은 거, 에르메스, 뭐 구찌, 뭐 이런 명품을 가지고 다니지, 금으로 이제 자신의 부를 과시하거나 이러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금이라는 거는 그냥 뭐 옛날부터 이제 돈으로 쓰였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건데, 이게 사람들이 이제 금이 과연 가치가 있나 이런 의심을 품고 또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면은 또 이제 금은 찬밥 신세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예, 금은 뭐 저는 안 가지고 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비중을 좀 포함시키는 거는 괜찮기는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원자재. 원자재는 뭐 최근까지 계속 안 좋았죠. 아무래도 이제 그동안은 이제 돈이 많이 풀리긴 풀렸지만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고 물가는 계속 낮게 유지되고 자산 가격만 올라왔기 때문에 뭐 이런 원자재 가격은 별로 안 올랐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좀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아무래도 이제 지금까지는 그 양, 양적 완화 같이 이제 어, 통화 정책으로 어, 돈을 풀었다면, 뭐 현재 이제 코로나 위기 이후에는 또 사람들에게 직접 이렇게 재정 정책을 사용해서 돈을 꽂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 돈이 또 자산 시장으로 갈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이제 비교적 그냥 서민들에게 돈을 뿌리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물가 상승의 효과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러면 이제 원자재 가격도 좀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원자재에 투자하는 게 사실 좀 마땅하지가 않아요. 뭐 최근에 이제 원유 같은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유 가격이 최근에는 좀 회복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 이제 뭐 이티에프나 이런 거 투자하신 분들은 손실을 좀 많이 봤죠. 이게 선물이나 이런 데 투자하기 때문에 뭐 롤오버 비용이나 이런 것도 있고, 뭐 원자재 자체가 하여튼 투자를 하기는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원자재 자체를 투자하기보다는 뭐 원자재를 다루는 회사 같은 곳에 투자를 하는 것도 어, 괜찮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결국 <laughs> 남은 거는 또 주식이죠. 저는 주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요. 결국은 주식입니다. 왜냐면 일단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게 이제 주식이기 때문에 뭐 먹고 입고 뭐 flex, 과시하고 이런 것도 다 주식이고, 사, 사는 것도 주식회사에서 만들고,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돈은 어디로 풀리든 간에 돌고 돌아서 주식회사로 오는 게 당연한 거죠. 예, 모든 것은 이제 주식회사에서 만들기 때문에, 뭐 모든 것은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의 것은 주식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모든 돈은 돌고 돌아서 주식으로 온다. 그래서 결국은 주식 비중을 좀 크게 늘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채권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좀 약간 안정성을 위해서, 약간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좀 줄이기 위해서, 그리고 또 만약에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가져가는 게 좋지만, 이렇게 사계절 포트폴리오처럼 반 이상 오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는 좀 너무 수익률을 많이 갉아먹는 것 같습니다. 예, 과거에 채권 금리가 좀 높았을 때는 뭐 주식이랑 이렇게 많이 섞어놔도 그렇게 수익률을 심하게 갉아먹지는 않았는데, 앞으로는 이제 채권 가격이 오를 곳이 거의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뭐 일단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다는 거는 확실하고요. 뭐 이제 올라봐야 진짜 얼마 안 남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채권을 예, 오십오 퍼센트나 가져가기보다는 웬만하면은 이제 주식회사, 주식을 많이 가져가는 방향으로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물론 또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뭐 빚까지 내서 무리하게 주식을 한, 하면 된다는 말은 아니고, 단기적으로는 뭐 얼마든지 뭐 W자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다시 바닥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무리는 절대 하지 마시고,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무조건 예, 주식회사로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. 예, 그런 얘기를 예, 드렸습니다. 예, 이번 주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